아직 완전히 어두워지진 않았고 이런 시골 마을 그냥 뜬금없는 길에서 먹는 저녁 식사가 되겠네요.
Cái gì
Ở đây có bánh canh cua không?
Bánh gì?
Bánh canh cua.
Bánh canh không à, bánh canh thịt,
Bánh canh
À, bánh canh dạ, một tô, dạ,
bánh canh giò. Rồi, bánh canh giò heo.
Dạ.
Một tô đem về ha.
cho một tô.
Rồi.
Ăn đây hả? Ăn đây mà.
Ăn ở đây rồi.
À, ở đây, ở đây, ở đây. 보자. 또 금방 나올 거예요. 뜨거운 물에 한번 데치면은 땡이라서. 아, 여기 진짜 뭐 시골 마을 같은 데서 장사하고 계시네. 근데도 신기한 건 손님이 있다는 거. 여기 뭐 선지랑 돼지고기랑 기타 등등의.
Lấy cái này hay là lấy cái này hay lấy xương?
뭐 먹을까요?
Cái này là giò, còn này xương, cái này bò viên.
이거. 아, cái này, cái này.
Lấy xương rồi.
이 족발은 약간 생긴 게 무시무시해가지고 그냥 <laughs> 고기같이 생긴 거 달라고 했어요. Cái này tên là gì?
Bánh canh.
Bánh canh.
Dạ. À, bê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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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ở bàn chú.
그냥 bánh canh이라고 부르는 뭐 그런 음식인가 봐요.
Mở đi.
야야야. 음료수도 있나? 음료수는 없어 보이네. 맥주밖에 없는 것 같은데 뭐 오토바이가 있어서 맥주는 좀 그렇고 콜라는 없겠죠? 지금 저기 가는 청년이 아들인 것 같은데 제가 콜라 없냐니까 <laughs> 콜라 사온대요. 사올 것까지는 없는데 아저씨가 오토바이 타고 가라고 했는데 걸어갔다 온다고. 여기 앞에 이 청년은 이거 라면 같은 거 먹고 있는데 이건 이름이 뭔지 물어볼까? Em ơi, cái này tên là gì? Cái này tên là gì tên?
Đó, hủ tiếu mì, mì gói.
Hủ tiếu mì.
Đó, mì gói.
Mì à, mì gói. Cảm ơn. Ngon không? <laughs> Ngon không? Ngon.
Ngon không? Ngon không?
<laughs> 아저씨 앞에서 맛있냐고 물어보면은 맛없다고 할 수가 없지 얘가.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전 약간 우동 같은 뭐 그런 면이네요. 일단 아무것도 안 넣는 국물 맛을 한번. 아, 먼지가 숟가락 좀 닦아야겠다. 숟가락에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숟가락을 조금 뭐 소독이라고 해야 되나? 라임으로. 길가여가지고 숟가락에 먼지가 많이 앉아 있어요. 네.
Lá cuốn
일단 아무것도 안 넣은 국물 맛을 한번 볼게요.
Cái sau đó ra chụp.
이게 오뎅 국물 맛인데? 그냥 한국 포장마차에서 먹는 오뎅 국물 맛인데? 괜찮은데? 일단 라임 한번 짜주고.
đánh Biết lý do
고추도
Xương mẹ.
좀 우려내가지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이 콜라를 사러 간 청년이 금방 왔어요. <laughs> 아, 까만 까만. 아, 까만 엠. 어디서 금방 가져왔지 이걸? 옆에 다른 가게에서 뭐 공수해 왔나 본데. 야, 코카콜라네. 그래도 코카콜라. 고추를 넣었더니 확실히 국물 맛이 살아요.
Lấy giá lấy 25 mình thôi.
지금은 아까는 그냥 그 오뎅 국물 맛이었다면은 지금은 매운 오뎅 국물 맛.
Không bỏ
저 확실히 괜찮아.
không có lấy giá đó.
야, 국물 죽이는데? 아, 농담이 아니고, 아니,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Nhiêu Ngọc? Em đem về nhiêu?
국물은
20 em.
맛있네. 요거는 면은 생긴 건 우동인데 우동 같은 그런 질감은 아니에요. 무랑 쑥갓이에요. 요거 때문에 국물 맛이 좀 시원한 그런 느낌?
Không giá hả?
여기도 포장해 가시고, 지금 앉아서 먹고 있는 동안에 사람들이 포장을 꽤 많이 해갔어요. 이거는 색깔이 돼지 간인 것 같은데요? 순대 간 그거 같은데? 맞네. 이건 돼지고기인 것 같고.
Đi cho ba đi hai con đi cầm đi. Thôi cho ba cầm đi Bin.
여기 진짜 괜찮다. 동네에 있었으면은 자주 종종 사 먹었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아, 근데 여기 개미가 들어가 있네.
Ra hỏi về bên trọng.
오, 쉣. <laughs>
20 với 30. 20 với 30 đúng rồi.
진짜 여기 국물에 여기 안에 신의 한 수인 게 쑥갓을 넣은 게 진짜 맛이 괜찮네요.
Trên nãy đưa 39 nó còn nhiêu Rồi tao lấy ba mấy đó, lát hả lấy gì đây nước đó.
시원해요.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그 뭐지?
Đưa 200 tao lấy 200 rồi.
점심 그 직장인들이 먹는 점심 영상에서 야, 저걸 맛있다고 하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계셨는데
Đầu trà đỏ vô mặt hàng là mua nước
Bin cầm cho mẹ Bin.
저는 진짜 맛있어서 맛있다고 한 거예요.
Cầm cái kia cho ba kìa, ba đưa tiền.
맛이 없다면 그냥 맛이 없다고 하고, 여기도 진짜 맛이 있기 때문에 맛이 있다고 하는 거지.
tiền nước
몰라요.
Bin, lấy cho mẹ có cầm đi con.
뭐 조미료를 많이 쓰고 뭐 이런 건 제가 모르겠지만 아마 쓸 거예요. 네, 뭐 그래서 맛있는 걸 수도 있겠지만 맛이 있어요.
Dọn đi ra đi.
뭐 어차피 이런 데서 장사하시는 분들은 제 말을 못 알아듣기 때문에 저는 뭐 맛이 없는데 맛이 있다고 하진 않습니다.
chưa có mình tao.
네, 그렇다고요.
Ông hỏi đi, ông hỏi tôi biết đâu.
숙주도 좀
Đưa cái cây đây Bin. Đưa đây.
장사 잘 되는 집인가 봐. 손님들이 계속 오네, 계속 와.
Đưa đây, đưa cây đưa đây.
주변에 정말 뭐 아무것도 시설이 없어가지고 그냥 뜬금없는 곳에 그냥 띡 하나 있는 건데
Đi đâu tiếp 2 tiếng hồ.
Cái cây em nè.
사람들이 계속 오네.
Kêu vô nó cầm đi.
동네 주민들인가 본데?
Khi nó bỏ vô nó biết bỏ.
여기도 실뜨기가 있어?
Lấy giá không?
Giá
지금 손으로 저 실을 딱 하는 게, 자세가 딱 실뜨기인데 저거.
Lấy hành phi phải không cưng?
không lên thuê luôn.
신기하네. 여기 앞에 가족은 엄마 아빠가 완전 젊어요.
Hai đứa này nó không lên.
꼬맹이들은 그래도 초등학생은 돼 보이는데 역시 젊은 국가구만.
À, ok, biết rồi.
Phú Mỹ Hưng.
푸미흥, 푸미흥.
Em ơi sắp xe Hàn Quốc nhiều.
싹, 청소하신다고 한국분. 이게
À, anh ơi là em sắp xe Happy Valley.
해피밸리, 푸미흥,
Ờ, ok.
Phú Hưng, Sika Garden.
Phoenix.
시닉밸리.
Phoenix Valley.
야야, tôi biết. <laughs>
Gagarin.
Riverside, River Bắc rồi.
Bây giờ làm gì, trước đây làm nhiều Corona làm anh ơi đi đi nhiều.
아, trước đây 코로나. 이 코로나 전에 이제 그 푸미흥에서 청소하셨다고. 그래서 엄마, 아빠, 아들, 딸이래요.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Ok.
아, <laughs> 이게 그냥 실뜨기는 아니고, 이런 그냥 모양을 만드는 뭐 그런 건가 보네.
Làm từ từ, làm từ từ quay lại.
Ủa, ớt đó.
실뜨기는 이렇게 주고 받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Làm cái
Ủa, ở cái anh chị đâu?
모양을 내는 뭐 그런 건가?
kệ mẹ. Ôi trời.
<laughs>
Cảm ơn.
똑같이. <laughs> 저희 영상에 출연해줬기 때문에 그냥 콜라 두 잔만 사줬어요. 뭐 얼마 안 해가지고 뭐 음식을 사줘도 되는데 뭐 그건 좀 오바인 것 같아서 그냥 콜라로 대체했습니다. 저기 청년이 콜라 두 잔 사오니까 사장님이 딱 눈치 채시고 가족 갖다 주라고 저 따로 말씀은 안 드렸는데 센스 있게 딱 그렇게 해주시네요.
Còn con làm lấy cái nhỏ làm cho ổng đi, sẵn làm nhỏ trong tổ phô nè.
다 먹었는데 오늘 저녁은 그냥 드라이브 한 다음에 맥도날드 가서 햄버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다 먹으니까 배부르네요.
Giống vậy đi, cái bịch đó lên.
맥도날드 먹고 싶었는데. 깨끗하게 뭐 먹을 수 있는 부분은 다 먹었어요. 맛있게 잘 먹었네 진짜. 생각지도 않았는데 괜찮았어. 또 누가 손님이 온 건지 포장해 가는 건지 아무튼 한 그릇이 더 나왔네요.
Rồi đưa con lại rồi.
야, 저 청년 뭐 배달도 가네. 배달도 가. 전화로 주문 받고 배달 가나 봐요, 동네에. 이 맛집인가 여기? 아, 맛은 있었는데 뜬금없는 곳에 있어가지고 정말. 아, chị ơi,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rồi ông Việt?
À, của em hủ tiếu của em này bao nhiêu?
30.
30 phải không? 30 và với 3 chai nước là 65.000.
65.
Ừ.
야, 3,000원. 야, 뭐 콜라 3잔 사고 이거 한 그릇 먹었는데 3,000원밖에 안 하네. 싸긴 싸네요, 역시 시골이라서. 잠깐만. 아, 65,000동이네. 3,000 한 3,000 몇백 원 아무튼. Cảm ơn. Bye bye.
Cảm ơn.
<laughs> Bye bye.
Hẹn gặp lại.
Hẹn gặp lại. <laughs> <laughs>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헤어질 때는 hẹn gặp lại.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네, 밥은 잘 먹었고 뒤에 보이는 것처럼 여기 뭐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뭐 그런 시골 길이거든요. 네, 여기는 뭐 제가 모르는 동네이기 때문에 너무 싸돌아다니면은 약간 위험할 수도 있어서 영상 끄고 얼른 집에 가야겠네요. 네, 아는 길 나올 때까지는 그냥 직진해야 되겠어요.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진짜 농담이 아니고 진짜 동네 맛집인가 봐요. 사람이 계속 와, 계속. 아무튼 영상 마치겠습니다.
Uống nữa không?
어?
Uống nữa không?
아, 음료. <laughs> Cảm ơn, cảm ơn. 더 마시라고. <laughs> Cảm ơn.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 <laughs>